정청래 책을 읽어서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박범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황명선 아우님이 기본사회는 처음이지라는 책을 냈습니다. 먼저 이 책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기 전에 황명선의 됨됨이를 할 수 있는 모습, 나는 허태정 전 시장께서 그의 오랜 동지인 조승래 의원이 의정보고를 하는데 그냥 대충 하고 부랴부랴 뜨길래 집안에 무슨 큰일이 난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우리 황명선 전 시장님을 위해서 그렇게 불이 켰습니다. 이 정도의 인간성이면 황명선 성공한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그런데 허태정 전 시장님만 있는 게 아니라 제 옆에 여러분들의 자랑스러운 도지사이셨던 양승조 선배님도 우리와 함께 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정도만 했으면 그냥 대충 잘 살아왔구나라고 할 것 같은데 우리 민주당의 최고위원인 우리 박정현 전 대덕구청장도 오고 황우여 구청장도 오고 박, 박용갑 구청장도 왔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잘 살아온 거 아닙니까? 두 번째, 저는 처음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별로 의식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사진을 보십시오. 이 사진에 나와 있는 황명선의 눈! 나는 황명선이 그냥 부드러운 덕장이다. 지난 삼 선 동안 논산을 잘 이끌은 훌륭한 행정가다 라는 정도만 하는데 이 정도의 독수리를 갖고 있으면 우리 충청도의 지도자가 되기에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오늘 여러 어제 여러 북콘서트 뭐 의정부에 다니지만 제 컨셉이 후배들 잘 키워야지 저도 큰다. 후배들 안 키우면 저는 대폭 망한다. 이 컨셉이다 여러분.
아,
네, 마지막으로 이 책 내용, 저는 기본사회는 처음이지 저는 어쩌면 이재명 대표님의 기본사회 시리즈에 대한 혹시나 그 아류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책을 다 읽어보지 못했지만 목차를 보는 순간 전국 자치분권 민주지도자 공동대표답게 자치분권과 기본인권, 제가 평생을 천착했던 기본인권을 다루고 보면서 황명선의 비전이 기본사회를 넘어서고 있구나라는 판단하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황명선에게 이곳 논산만이 아니라 이제는 계룡과 금산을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여러분들의 대표로 만들어 주십니까 여러분? 황명선 I love you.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유, 방금 박범계 의원님이 제가 십수년 뵀는데 이렇게 사자후를 토해내는 게 처음이에요. 뭔가 의미가 있으신 거죠? 열렬한 박수 우리 박범계 의원님. 고맙습니다. 양승조 전 충남도지사님이십니다.
예, 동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 황명선 동지 출판기념회 의정부의 시정을 한 번도 빼놓지 않거나 아시, 잘 아시죠? 네. 잘 아시나요? 예, 황명선 동지, 양승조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또 우리 박범계님 고생 많으셨는데 또 반갑게 우리 동지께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셔서 수고 많으셨다고 한번 볼까요? 우리 강변님 감사드리고 정청래 주님, 허태정 시장님, 우리 우리 최고위원님 황명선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간단하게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죠. 우리 충청권에서 충청남도에서 민주당 당선을 갖고 세 번 당선됐다. 저는 이거 하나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우리와 황명선의 가치와 진가라고 생각합니다. 황명선 이걸 넘어서기로 자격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충남 도정을 여러분과 함께 이끌어갈 때 황명선 시장님은 시장군수협의 회장으로서 만약 충남 도정이 성과를 냈다면 그 절반 이상이 황명선 시장의 공이었다 생각하고 늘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황명선 시장님, 우리 충남을 지켰습니다. 민주당을 잘 지켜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어떤 일을 도약하고자 커다란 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본사회 문제 한 말씀 여러분께 올린다면, 여러분 대한민국이 작년 통계는 잘 안 나왔지만 재작년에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이천이백팔십육 달러 정도입니다.
일 인당 원화로 계산하면 사천이백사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작년에 가구별 소득의 하위 십 퍼센트 소득은 얼마나 될까요? 얼마나 될까요? 육십구만 원 정도 됩니다. 육십구만 원인데 어떻게 생활할 수가 있죠? 예, 월 지출은 백십만 원입니다. 매월 적자가 사십만 원 이상 나는 거죠. 이 사람한테 이 대한민국이 세계 십 번이 경쟁되고 육 위권으로 수출되고 어떤 의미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 사이에 기본소득, 기본사회 실현이 우리 사이에 반드시 구체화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극심한 사회 양극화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일 인 한 사람이 없다 그래도 한 달 한 달 살아올 수 있는 하위계층 사람들, 이분들이 함께 더불어 살고 다 함께 잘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은 민주당의 책임이고 황명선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황명선 우리 시장님, 황명선 동지가 이러한 사회 양극화를 해소해서 더불어 잘 살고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적임자가 황명선 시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신다면 커다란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